오선과 음자리표. 오선은 음의 높낮이를 나타내기 위해 사용하는 줄로 다섯 개의 줄과 네 개의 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오선에 나타낼 수 없는 음은 덧줄과 덧칸을 사용합니다. 오선을 구성하는 각각의 이름을 살펴보겠습니다. 밑에서부터 첫째 줄, 둘째 줄, 셋째 줄, 넷째 줄, 다섯째 줄이 있고, 첫째 줄과 둘째 줄 사이는 첫째 칸, 둘째 줄과 셋째 줄 사이는 둘째 칸, 셋째 줄과 넷째 줄 사이는 셋째 칸, 넷째 줄과 다섯째 줄 사이는 넷째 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선 위의 음들을 나타내기 위해 덧줄을 이용할 때는 위 첫째 줄, 위 둘째 줄, 위 셋째 줄, 위 첫째 칸, 위 둘째 칸, 위 셋째 칸으로 나타내고, 오선 아래의 음들을 나타내기 위해 덧줄을 이용할 때는 아래 첫째 줄, 아래 둘째 줄, 아래 셋째 줄, 아래 첫째 칸, 아래 둘째 칸, 아래 셋째 칸으로 나타냅니다. 오선과 덧줄 잘 기억하세요. 오선과 덧줄을 익혔다면 음의 정확한 높이를 나타내는 음자리표를 배워볼까요? 음자리표란 음의 높이를 지정하는 기호입니다. 높은 음역을 나타내는 음자리표인 높은 음자리표와 낮은 음역을 나타내는 음자리표인 낮은 음자리표 등이 있습니다. 높은 음역을 나타내는 높은 음자리표를 그려볼까요? 높은 음자리표는 오선의 둘째 줄에서 시작해서 일, 이, 삼, 사 순서로 그립니다.
낮은 음역을 나타내는 낮은 음자리표는 오선의 넷째 줄에서 시작해서 일, 이, 삼, 사 순서로 그립니다. 오선과 음자리표를 익혔으니 어떤 음도 쉽게 나타낼 수 있겠죠?